이거 절대로 따라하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쪼꼬미들. 저는 지금 교토에 왔습니다. 지금 해이가 방학을 해가지고 해이를 데리고 교토에 왔어요. 해이 안녕해.
짜란! 안녕하세요, 쪼꼬미 언니들.
그래서 한 이틀은 다른 호텔에, 제가 좋아하는 호텔 중에 에이스 호텔이라고 있거든요. 그 체인이 교토에도 생겨가지고 한 이틀 있고, 제가 4박 5일 일정으로 와가지고 근처에 있는 또 이번 약간 전통 느낌 나는 아파트먼트를 빌렸어요. 벙커 침대도 있고 땅바닥에서 이제 놀 수도 있고 하는 곳을 빌려가지고 거기서 한 이틀 있고 있거든요. 해이 어땠어?
좋았어요.
호텔 둘 중에 뭐가 더 좋았어?
호텔 2층 침대 있어서 거기가 더 좋았어요.
응.
이제 보여줘.
여기거든요. 조용하고 깨끗해서 좋습니다. 호텔이 귀여운 정원도 있고, 여기 이렇게 교토는 좋은 게 다 집집마다 이렇게 조그마한 정원들이 있어서 예, 그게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로 와요. 자, 여기가 호텔 방인데요. 그 작은 키친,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지금 해이랑 이렇게 방을 같이 쓰고 있고, 조그만 다다미도 있고, 여기 밖에 보시면 동네가 싹 보여요. 이렇게 되게 조용하고 큰 건물이 없는 진짜 한적한 주택가거든요. 이런데 조금 조그마한데 이런데 길 가다 보면 맛집이 있더라고.
구독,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도 딸랑딸랑.
쪼꼬미 언니 오빠들 잘 구경하라고 지금 해이 지역이 방 치우고 있어요.
해이 방, 여기 해이가 꾸며놓은 방 좀 구경하러 갈게요. 여기 호텔이 가족들이 많이 온 호텔이라 그런지 저희가 패밀리 룸을 지금 여기 묵고 있는데 이렇게 막 색종이 같은 것도 구비해 놓고 해가지고, 네, 향 만드는 법도 이렇게 비치해 놨더라고요.
공짜.
여기 로비에. 그래서 해이랑 가져와서 이렇게 저어 먹고, 해이는 지금 이제 일기 쓰고 막 그런 다음에 책도 갖고 오고. 그리고 잔이 지금 여기 보면 해이 짐 이렇게 따로, 제가 비행기 탈 때 쓰는 것들 따로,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이렇게 갖고 왔는데 진짜 옷을 뭘 가져온 게 없어. 지금 이 위아래 여기 비행기 탈 때 입는 편한 라운지웨어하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위아래 스커트 포멀한 약간 뭐 정장옷 하나 하고, 그리고 이거는 니시키 여기 전통시장에서 여기 잠깐 가가지고 수첩하고 펜 하나, 이건 선물로 산 거 요거 하나랑, 그리고 오늘 교토역에서 오면서 제가 몽블랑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몽블랑 하나랑, 그리고 이거는 유명한 카스테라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선물 주려고 카스테라를 하나 샀어요. 지금 요거밖에 지금 산 게 없거든요. 제가 몽블랑을 보여줄게요. 제가 케이크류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빅토리안 케이크하고 그리고 몽블랑 케이크를 진짜 좋아하는데, 일본에 오면 몽블랑 케이크를 꼭 한 번은 유명하다는 데를 찾아서 이제 가서 먹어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아까 교토에 갔다가 몽블랑 케이크를 백화점 1층 코너에서 팔길래 하나 사왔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 하나 아까 얼마였지, 얘야? 700엔이었나?
789회.
거의 8,000원, 8,000원. 이걸 약간 간식을 먹고 좀 쉬다가 이따가 샤브샤브 가이세키 요리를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사실 음식값은 교토가 도쿄보다는 좀 싼 것 같거든요. 근데 보니까 물가가 아주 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가 전통적인 동네고 예전부터 약간 부촌이 많다고 제가 얘기 들어가지고 물가가 비싸다는 얘기를 좀 들었었는데 확실히 음식값은 좀 싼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생필품이나 이런 건 싼 편은 아니더라고요. 네, 해이는 모르겠죠. 물가가 비싼지 싼지.
나는 돈을 내본 적이 한 번도 없나? 있나?
제가 여행을 좀 다니는 편이니까 짐 싸고 풀는 거를 제일 힘들어 하거든요. 너무 귀찮아가지고. 근데 그때 진짜 너무 유용한 아이템을 제가 쿠팡에서 발견했어요. 바로 요건데요. 여기 보면 여기 신발 넣는 칸. 신발을 3개 정도까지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스니커즈 하나랑 구두 하나 가져왔고, 그리고 여기는 하의하고 스타킹, 상의, 여기 면티, 여기는 잠옷, 티셔츠, 그리고 이너웨어 이런 식으로 제가 섹션별로 이렇게 나눠왔어요. 이게 세 칸으로 나눠져 있고 신발 칸까지 있으니까 정리하기 너무 편해. 트렁크에 얘를 나중에 다 넣으신 다음에 싸가지고 위에 이렇게 버클로 딱 해주면 이게 딱 압축이 돼가지고 축소되져요. 그래서 얘가 진짜 유용해가지고 제가 쪼꼬미들께 알려드리려고 벼르고 있었습니다.
노는 게 제일 좋아.
그렇죠.
친구들 모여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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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지금 방에 둘이 누워있는데 조금 이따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은 별거 없이 그냥 산책만 하고 그리고 돌아다니고 간단하게 먹고, 사실 저희 가족이 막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들은 아니어가지고 지나가다가 맛있는 거 있으면 먹고 그냥 이런 스타일들이거든요. 그리고 남편도 그렇고 해이도 그렇고 소식하는 편이어가지고 저도 그렇고 다른 집 아마 식비 한 3분의 1 정도만 <laughs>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냥 점심을 숲속 같은 데 지나가다가 그냥 오뎅 한 그릇 사다 먹고, 그치?
사 먹고 타코야키 시장에서 먹고 그게 거의 끝이에요.
응.
그리고 집에 와서 아까 제가 사왔던 케이크 한 조각 같이 나눠 먹고. 우리 그것만 얘기해주자.
그럼
우리 대나무 숲 간 것만 얘기해줘.
대나무 숲에 저랑 엄마 팽아 어쨌든 제 모든 인형들이랑 엄마, 엄빠랑 같이 올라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대나무에 낙서한 것은 정말 마음에 안 들었고 우리의 소중한 친구 푸바오가 밥을 못 먹게 했어요. 바오바오 푸바오.
아무튼 오늘은 대나무 숲을 좀 걸었고 해이하고 좀 여기 와서 산책을 좀 많이 해가지고 그건 좋은데 생각보다 해이가 체력이 좋아서 잘 걷거든요. 좀 찡찡대긴 잘 걸어요. 그래서 같이 많이 걷고 우리 첫째 날엔 15,000번가 걸었고 오늘만 조금 한 10,000보? 오늘은 많이 안 걸은 편이어서 계속 걷기만 했던 것 같아. 아, 해이야, 그리고 엄마가 아까 너 지나가다가 전통시장에서 너가 사달라는 사탕 하나 사줬잖아. 그거 갖고 와봐.
아, 사탕.
잠깐만요.
아, 스포주의 갔다 올게요.
제가 엄청 귀여운 거 사줬거든요. Oh my god. 너무 힘들어. 나가기 싫어. 네, 바로 이겁니다. 해이가 먹고 싶다고 해서 <laughs> 계속 쳐다보길래 제가 여기 가서 뭐 해이를 진짜 뭘 아무것도 안 사줬거든요. 해이가 섭섭해할 것 같아서 네가 설명해줘봐. 이거 네가 좋아하는 캐릭터잖아.
크레용 신짱구에서 나오는 그 강아지 흰둥이 알죠?
네, 흰둥이에요.
아니, 흰둥이 성대모사 해볼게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요걸 사줬어요. 자, 해이는 오늘 요거 하나를 get했어요.
캣!
자, 그럼 저희는 조금 더 징글징글 하다가 이따가 맛있는 샤브샤브 먹으러 갈게요.
샤브샤브.
밥을 먹으러 식당에 왔어요. 식당이 엄청 유명한 곳이래요. 귀여운 정원도 있고 가정집처럼 돼 있어요. Thank you so much. This two?
오케이.
This one.
오케이.
응. Thank you. <laughs> 언니가 엄청 친절해. 엄마 손톱 부셨어.
근데 엄마 왜 다들 절을 해주는 거야?
언니들 원래 여기 전통이야. 옛날 스타일이야. 우리도 옛날에 절 많이 했잖아. 지금은 안 하지만. 근데 여기는 많이 해. 그럼 너도 같이 이렇게 하면 돼. 알았지?
응.
교토 음식점에는 대부분 영어 메뉴도 없는 데가 많거든요. 도쿄는 요즘엔 영어 메뉴도 많고 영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교토는 영어 메뉴 있는 곳을 지금 거의 못 봤어요. 근데 여기는 한국 분들이 올 정도로 유명해서 한국 메뉴가 따로 있어요.
이타다키마스.
해이가 요즘 골룸 프로도 백인스를 봐가지고
브라더.
이게 무슨 애기 방송인 줄 아냐.
애기 방송 맞거든요. 뿌잉뿌잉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개인 계정을 파세요. 여기는 엄마 계정입니다.
송경아의 쇼룸.
저 쇼룸은 또 어떻게 알았어? 이 되게 웃긴다.
쪼꼬미 여러분, 구독을 안 하면 탱아 삐져요.
자, 전체 요리가 나왔습니다. 해이는 어린이 메뉴라서 아직 전체 요리가 안 나왔습니다.
앞에는 갈비수다.
두유를 만들었어. 한번 먹을래?
응.
뭐라 그랬나? 맛있어.
응.
괜찮지? 약간 두유에 두부 말아먹는 느낌이야. 두 번째 요리가 나왔습니다. 여기 코스 요리라서 약간 가이세키 샤브샤브라고 했거든요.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맛있게 먹어.
계란찜 보세요. 너무 탱글탱글하잖아.
이렇게 계란찜이 나왔어요.
근데 계란찜 맛있다.
그래도 계란찜 좋아했잖아, 원래.
여기 중간에 맛살 같은 것도 있어.
엄청 부드러워, 그지?
송경아의 쇼룸의 먹방 타임! 패티.
자, 해이가 나왔는데요. 해이가 좋아하는 게 다 나왔어요. 우동하고 조그만 오니기리, 그리고 패티랑 감자튀김이랑 이건 새우 튀긴 거랑 이거 가라아게도 나왔어. 와우. 해이는 어린이 메뉴인데 이 메뉴가 저희가 샤브샤브 시키니까 샤브샤브 아닌 걸로 한번 시켰거든요. 근데 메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애들이 다 좋아할 만한 메뉴. 엄마는 스시가 없는 샤브샤브 시켜갖고 미니 우동이 없어. 맛있어요. 예! 언니가 넣어주신대요. 진짜 장국이야, 그지?
This is Japanese meatball.
아, 이것도 만들었나 봐. 오, 오, thank you. 여기는 소고기 샤브샤브가 아니고 돼지고기 샤브샤브인데 이게 좀 특이하다고 했거든요. 두유를 넣어가지고 지금 국물이 하얘요. 다른 데랑 다른 점이고 그린 어니언을 많이 주는데 정말 무덤같이 만들어줬는데 이걸 여기 장에다가 넣어서 소스를 찍어 먹으래요.
파산. 파산이야, 이거.
넣어볼게요.
망하는 거.
어.
짠스!
짠! 근데 이게 국물이 무슨 맛인가 나 되게 궁금해. 우리 스푼 안 줬지, 오빠?
샤브샤브만을 기다렸다. 하고.
엄마 한번 먹어볼게.
엄마 이따가 맛있어?
처음에만 한 번만 하면 돼.
엄마 했어? 아빠 했어?
나중에 여기다가 국수를.
국수 준대. 써있다.
음.
이 얇은 라면 같은 국수를 줘. 야, 진짜 맛있어. 먹어봐봐. 얇은 삼겹살을 끓여 먹는 맛이야. 약간 얇은 차돌박이 맛이야.
너무 맛있지? 어때?
별점 5점, 별점 5점.
5점이야?
맛있다.
응, 맛있지? 육수가 아무 맛도 안 나요. 그냥 콩물이야. 두유. 근데 이 소스 찍어 먹으면 짭조름하니 간이 딱 돼요.
맛있다요.
그 소스가 마술의 소스네요. 올만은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 양이 너무 안 많은 것도 마음에 들어. 너무 많으면 질린데 이게 그러질 않아. 알았어. 젤리. 자, 우리 이제 이렇게 해서 교토에서 마지막 밤을 보낼 건데 <laughs> 맛있게 식사하고 저희는 집으로 갈게요. 그럼 우리는 한국에서 만나요. 쪼꼬미들 안녕.